입력 2019.01.3021 09 권역 송은범 이용규 최진행한 화가 30일 외야수 이용규, 최진행과 FA 계약을 마쳤다. 이용규는 1년의 계약금 2억 원, 연봉 4억 원, 옵션 연간 4억 원 등 최대 26억 원에 합의했다. 최진행은 계약기간 1 1년의 연봉 2억 원, 2019 시즌 옵션 1억 원 등 최대 5억 원이다. 이용규와 최진행은 다음 달 1일 일본 오키나와로 출국, 선수단에 합류할 계획이다. 한편 송은범도 이날 연봉 계약을 마치며 캠프에 합류하게 됐다. 송은범은 연봉 2억 5천 만원의 계약을 체결하고 31일 선수단에 합류해 일본 오키나와로 출국한 다. 이로써 한나위 미계약자는 투수 권역만 남게 됐다. 정현석 기자 HS chung@sportschosun.com 독일 명품 에어 프라이어 57% 할인 84,000원 판매. 약에 취한 환자서 폭행한 가짜의사 며느리 수영복 자태 목격한 시아버지 두 얼굴에 괴물 남편 딸이 유혹했다. 나체로 성인방송에 출연한 탈북 여성 코 피라이츠 스포츠조선 무단전제 및 재배포금.